네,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삼구삼 기도, 우리 기도함, 어, 보좌의 축복 누리는 삼구삼 기도, 기도함으로 우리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된 왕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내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 살릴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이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자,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어, 어떻게 우리가 믿는 것이냐. 우리가 구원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듯 우리도 어, 마음으로 믿는 것이고요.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시고 또 그분이 모든 문제 해결하셨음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어, 신앙생활에 있어서 믿음은 정말 중요하죠. 왜냐하면 믿음이 없는 신앙이라는 것은 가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머리로는 믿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안 믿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예전에 재미난 예화를 하나 들었었는데 어떤 사람이 어, 산에 이렇게 등산을 하다가 실수로 발을 잘못 헛디뎌가지고 어, 낭떠러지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떨어지는 과정, 과정에서 손을 쫙 뻗어가지고 겨우 어, 중간에 있는 나무를 붙잡고 딱 살았어요. 그래서 지금 절벽에서 나무에 매달려 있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얼마나 그 위험한 상황입니까? 그 상황이 이제 죽게 돼 있으니까 이 사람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막 찾았대요. 찾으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막 하고 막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의 그 울부짖음을 듣고 음성이 딱 들렸다는 거예요. 자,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이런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야 살았다 하고 있는 와중에 하나님이 그 손을 놔라 그랬대요. 그래서 이 사람이 놔요? 막, 놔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갑자기 한참 막 생각을 하더니 혹시 다른 하나님 안 계세요? 그래도 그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하나님이 응답하는 걸 생각하지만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말씀을 마-, 어, 듣고, 어, 순종하는 것까지를 의미하는 것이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 할 때에도 잘못된 믿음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 잘못된 것을 기대할 때가 많이 있죠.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축복이나 건강의 축복 등과 같은 그런 축복 받을 것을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도 주실 수가 있죠. 그러나 그거는 절대적으로 우리들이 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 달라고 해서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근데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이런 것들을 내가 간절히 하나님께 구한다는 것은 어, 내가 나를 위한 믿음인 것이죠. 그러나 본문의 말씀, 본문의 말씀에서 오늘 말하고 있는 이 믿음은 의인의 믿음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그래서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믿음은 어, 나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믿음이 철저했다면 아담과 하와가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날 일이 있었겠습니까? 그 믿음이 확실했다면 하나님이 원하는 지 않는 잘못된 길을 갈 리가 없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와서 다시 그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심을 믿고 아버지이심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믿음을 갖고 가는 거 너무 중요한 것이다. 우리가 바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믿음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세상은 실상이 보여야 믿습니다. 진짜 그 상, 것이 눈에 보여야지 믿는데 그 보, 보이지 않는 그런 것은 증거가 되질 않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정반대죠. 오늘 일 절 말씀 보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믿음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은 세상과는 정반대인 것이죠. 왜냐하면 영적인 세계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을 때 그때 어, 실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이 믿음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살아가는데 어, 가져야 될 그 핵심적인 믿음들이 뭐냐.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시작하면서 이 저자는 굉장히 중요한 믿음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는데요. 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믿음으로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아나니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정말 중요한 믿음은 뭐냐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중요하죠. 오늘 나의 삶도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들은 우리 삶에 불만족스러운 것들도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인정해야 되는 거죠. 나의 재능이나 형편이나 나의 문제, 또 나의 가정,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게 될 때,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게 될 때 나의 약함도 나의 문제도 하나님의 계획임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누리게 될 때 우리들은 헛된 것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은 어, 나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그렇죠. 하나님의 어, 역사 없이는 세상에 어, 사람들 인간적 뜻대로 다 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면에서는 우리는 이런 믿음도 가져야 됩니다. 요즘에 어, 기술이 발전해서 에이아이니 뭐 이런 것들이 나와서 그 에이아이의 그 하려고 하는 일들을 보니까 정말 놀라운 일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사람들 머리에 칩을 심는, 그래서 브레인 과학 같은 거, 이번에 더블유알씨의 뇌과학 강의를 좀 들어봤는데 그런 것들을 심어서 그런 것들을 심게 되면 우리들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전기 신호를 통해서 데이터화가 되는데 에이아이라고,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데이터를 통해서 배우는 거 아닙니까? 어, 학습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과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학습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 사람의 수준까지 저는 이 에이아이가 발전할 수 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 인간을 뭐 멸망시킬 것이냐, 이거는 다른 문제 같아요. 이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용하시면 될 것이고 허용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져야 우리가 그런 것들에 눌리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갖고 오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 중요한 믿음은 오늘 사절 말씀의 믿음으로 어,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그랬다는 거죠. 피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가이, 아벨의 제사를 받았다. 자, 이 피제사를 드렸다는 것은 나의 속죄는 그리스도에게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죄 짓고 살 수가 없죠. 그런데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근본적인 문제 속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주셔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는 십오 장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이고 내가 전달한 복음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이 사실 의지해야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믿음의 본질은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만, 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길, 또 하나님 만나는 그 길을 의지하고 그렇게만 우리가 승리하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라는 것 기억하고 의지하며 승리하며 살아가고 그걸 믿고 의지할 때 어떤 사단의 권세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믿음은 오 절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 그는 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를, 그래서 그가 기쁘시게 한 자를 증거받았다는 거잖아요. 세 번째로 정말 중요한 믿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을 누리는 것이죠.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내가 믿고 고백한다면 하나님은 그걸 기쁘시게 여기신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이 길을 따라갔다고 말하고 있죠. 결국 하나님의 상을 받게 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상, 이, 세, 이 상은 세상에서의 축복은 아니죠. 그렇지만 믿음의 확신으로 받았던 영원한 생명이 바로 그들의 삶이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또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인도해 가신다는 믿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삶에도 정말로 너무나 큰 축복과 행복을 누리면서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죽는 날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언약 따라서 증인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상을 받고 놀라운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말씀 운동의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이삼 세 치유 서밋의 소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의 야유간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일, 이, 삼 알유티씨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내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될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의 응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